동준이 돌아서 돌아서. 나와, 원준이 나와. 진아 바로 압박. 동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같이 싸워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동준이 거.
그렇지. 아, 여.
돌아 해, 동준이 해, 슈팅.
너 여기잖아.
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유진아, 얘네 더 뒤로 가 있어, 라인 뒤로.
Good. 가운데. 어, 찬이. 눈을 연결. 사이로 연결. 또 바짝, 바짝.
가라 독수리. 가자.
아, 진아 그 반응하라니까.
야, 김민영 이거 쫄아갖고 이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김민영, 아유. 돌아. 가라 독수리. 가라 독수리. 독수리.
이제 뒤에 줘, 준영이.
아, 민영이가 적극적으로 안 하는데. 영 안 보여, 독수리 뛰는 거. 그렇지. 그렇지, 못 돌게. 또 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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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Yes. Yes, 또 일어나 빨리 남규.
한 번 더.
또 바로, 바로, 바로. 또 야, 아니, 또 파울하지 말고. 그렇지, 붙어, 또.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같이 가야지. 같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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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 Yes. 드리블. 아, 이 드리블 자신 있게 하라니까 아저씨.
완전 심하게.
김민영 자신 있게 드리블해. 아, 앞으로 나가네. 백규민 뛰어! 아, 가져가! 됐다, 이거 누구야? 독수리! 슈팅! 와, 좋았어, 독수리. 아, 백규민!
달려가면서 달려가면서. 그렇지.
목소리 가라. 붙어!
아, 좋아.
나도 우리 거잖아. 봐야지. 어? 패스! 계속 가, 김찬이. 계속 가, 계속 가. 너 그냥 가라고, 야! 그냥 가라고, 김찬이!
따라가. 잘 걷지 말고.
아빠 나 무궁화 꽃이야. 엄마가 술래.
그렇지, 어디로 갈래? 뒤로 갈래? 아, 진짜 거꾸로 치고 내가 거꾸로 가치냐, 너? 오, 남녀.
어떻게? 동준아, 저쪽으로 가야지. 도망가냐? 너가 더 빨랐어.
너? 아웃.
야, 빨리 던져. 왔다, 동준아.
또, 또, 또.
뭐야, 욕심내. 뭐야, 동준이.
어휴. 잘 잡고.
뭐야?
야, 잡는 게 먼저 아니야, 공을.
허리야. 허리.
아우, 몇 점?
야, 준비하고 있어야지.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어? 파울 아니야, 일어나 빨리. 좋아.
어, 남규. 오.